어떤 게임들을 설명할 때 우리는 다양한 표현들을 사용하곤 합니다. 탄탄한 스토리, 짜릿한 타격감, 강렬한 사운드, 아름다운 그래픽, 아찔한 오픈 월드와 매력적인 분위기 등등 여러 수식어, 대표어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여기 게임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단 세 어절이면 충분한 작품이 있습니다. 단순하고 뻔한데 중독적이다. 바로 브로타토입니다. 2023년 6월 23일 출시된 액션 캐주얼 탄막 슈팅 게임으로서 스팀 판매 가격 5,500원밖에 하지 않고 대표 이미지만 보더라도 뭐하는 게임이고 어떻게 흘러갈지 예상이 가지만 이렇게까지 중독적인 재미를 선사할지는 예상하지 못했던 작품. 오늘은 이 게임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첫인상. 솔직히 구매하기 전에 게임 대표 이미지만 보고도 뭐하는 게임인지 예상이 가다 보니까 게임에 임하는 마음이 상당히 편했습니다. 실제 게임 플레이도 딱 예상 범위 아니었고 말이죠. 그런데도 놀라웠던 점은 다 예상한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재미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게임 플레이 자체가 신선한 것도 아니고 타격감이나 사운드가 엄청 좋은 것도 아니었지만 뭐랄까요, 다 예상 가능했기 때문에 재밌었다. 단순함과 뻔함에서 오는 심리적으로 검증된 재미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구잡이로 쏟아져 나오는 적들을 다양한 무기로 물리치며 쏟아지는 자원을 얻고는 제발요 기도하며 상점을 돌리고 줄 건 주고 얻을 건 얻으며 캐릭터를 강화하는 재미. 솔직히 다들 어디선가 봤을 법한 메커니즘의 게임이지만 이 작품은 뭔가 있더라고요. 아, 이게 진짜 뭐라고 도저히 설명을 못하겠는데 뭔가 있습니다. 단순함과 익숙함에서 오는 뻔하지만 수년 수십 년간 알았던 게임이라는 것의 근본적인 재미, 그것이 강조된 느낌 말이죠. 첫인상이 이렇다 보니 아직도 손을 못 대고 있습니다. 가볍게 손을 풀던 가볍게 마무리하던 간에 플레이 버튼에 자연스럽게 손이 가더라고요. 두 번째, 그래픽. 아기자기하면서도 부드러운 인상을 심어준과 동시에 디테일도 좋고 가시성이 좋은 그래픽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탄막 슈팅 게임이라고 하면은 뿌옇거나 애매한 색감, 묘한 그래픽 처리 상태 때문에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내가 뭘 피하고 있는지 잘 보이지 않는, 그래서 간신히 내 캐릭터만 보며 게임을 하게 되는데 반면에 여기서는 내가 무슨 무기를 쓰고 있는지, 현재 무슨 상황이 펼쳐지는지 명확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서 구경할 맛이 나더라고요. 게다가 내가 구입한 강화 아이템에 따라 캐릭터 외형이 변하고 효과까지 변하기 때문에 변화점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은 상당히 매력적이었습니다. 뭐 이 외에는 특출난 부분이 딱히 있진 않았지만 몰캉몰캉한 그림체 덕분에 게임에 대한 거부감이 들지 않아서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세 번째, 게임 성향. 다양한 무기와 강화 아이템으로 다양한 캐릭터의 특성을 살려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얻은 자원으로 더 좋은 무기 또는 강화 아이템을 구매하여 더 어려워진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간다. 그리고 그 한계치를 측정한다. 뭐 어찌 보면 정말 뻔하디 뻔한 게임 스타일이긴 합니다. 이거 말고 컨텐츠가 더 없기도 하고 말이죠. 하지만 이 게임, 이 단일 컨텐츠에서 수없이 많은 조합과 강화 특성을 활용할 수 있게 정말 수없이 많고 다양한 아이템을 준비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캐릭터의 스탯 종류도 수없이 많고 말이죠. 단순히 총 캐릭터다, 칼 캐릭터다 하면은 정말 실망스러웠었겠지만 총을 들었지만 탱커가 되는 캐릭터인지, 총이긴 한데 의료용총이라서 흡혈 귀신인지, 칼을 들었지만 몸이 약해서 엄청난 컨트롤을 해줘야 하는지 등등 뻔할 수 있는 흐름에 수없이 많은 변수. 그런데 그 변수를 우리가 직접 선택하고 조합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스타일로 게임을 즐길 수 있게 해줬습니다. 심지어 이 게임 내에서는 자원 획득도 하나의 스탯이고 확률마저 스탯인지라 여러분들의 선택과 집중, 우리가 상당히 능동적으로 캐릭터 성향을 결정할 수 있는 그 묘한 재미를 상당히 멋지게 강조해준 게임이므로 한번 해보시면 정말 푹 빠져드실 겁니다. 캐릭터 키우고 강하는 맛이 와, 웬만한 RPG 게임 못지 않더라고요. 네 번째, 지속성. 제가 웬만해서는 지속성이 좋다고 말씀을 잘 드리지 않는 편인데 이 게임은 정말 괜찮습니다. 위에서도 한번 언급을 드렸다시피 무기와 강화 아이템이 상당히 다양하고 캐릭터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 캐릭터 하나하나의 색다른 조합, 색다른 강화 방향까지 고려한다면 과장해서 정말 반년은 넉넉히 즐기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메인급 게임으로 이 게임만 내내 즐기시기에는 무리가 있긴 합니다. 무한모드던 20스테이지 보스만 잡고 끝내던 컨텐츠가 매우 적고 스테이지별로 맵이 달라지는 것도 아니며 난이도를 높인다 할지라도 틈틈이 신기한 몬스터들이 추가되는 것이지 큰 변화점이 없기 때문에 쉽게 질릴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루 한두 판 정도만 즐기신다면 뻔하게 알고 있던 흐름과 재미 그 자체겠지만 거기에서 오는 심리적 안정감, 하지만 강화 방향이던 무기 선택이던 간에 그날의 기분 따라 맞춰보는 다양한 플레이 스타일에서 오는 재미와 몰입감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두고두고 즐기시기에는 나쁘지 않은 작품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섯 번째, 구매 추천. 원작 5,500원, 할인 시에 4,400원까지 판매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근데 얼마나 할인을 더해주고 안 해주건 간에 정말이지 이 가격에 이 정도 게임을 즐겨도 되나 의문점이 들 정도로 감사하게 되는 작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물론 엄청난 것을 기대하셨다면 그 실망감이 꽤나 클 수도 있습니다. 타격감이 엄청나게 좋은 것도 아니고 조합이 많고 많아봤자 결국엔 정답 아닌 정답 같은 캐릭터별 조합이 존재하며 컨텐츠가 단순하기 때문에 지루함이 빠르게 찾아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옵션에서 변경은 가능하지만 기본적으로 자동 공격 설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적의 공격을 피하는 것 외에는 딱히 컨트롤적인 재미를 느끼시기도 힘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편하게 게임을 하고 싶다, 단순함에서 오는 그 1차원적인 즐거움을 원한다 라고 하신다면 브로타토 상당히 만족스러운 작품으로서 여러분께 다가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탄막 슈팅 게임이지만 상당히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상당히 안정적이며 순수한 즐거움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사실 저는 탄막 슈팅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는 아닙니다. 뭐가 뭔지 정신이 하나도 없고 피하고 쏘는 게 다인지라 단순함에서 오는 무언의 허탈감이 컸기 때문이죠. 그런데 나이가 들어갈수록 복잡하고 속된 말로 피지컬을 요구하는 게임 또는 치열한 경쟁이 살아 숨쉬는 게임보다는 맘 편히 느긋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 하루 한두 판 정도 집중해서 아 재밌었다 하고 만족스럽게 컴퓨터를 끌 수 있는 게임이 끌리더라고요. 물론 이 게임도 완전 단순한 게임은 아닙니다. 조합 생각하랴 무기 생각하랴 특성 고려해야지 하다 보면은 나름 머리 쓰게 되는 게임인데다가 적의 공격을 피해야 하는 컨트롤도 분명 존재하고 말이죠. 근데 그 과정이, 그 요소들이 마냥 나는 적당히 단순하고 적당히 복잡하다 보니까 간만에 참 만족스럽게 할 수 있었던 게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때로는 쉬어가는 느낌을 얻을 수 있는 살짝은 단순하고 가벼운 게임 플레이 해보시는 건 어떨까 가벼운 의견 남겨보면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몸도 마음도 건강한 게임 생활 되시길 바라면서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